If I care about all those things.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다 맨날 얘 맨날 괜찮다 하죠. 다 괜찮다 그러죠.
교수님 안 가면 저 안 가요. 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저 갔다 올게요. 거짓말이지 너 지금.
<laughs> 뭐 전곡을 찔리셨어요?
아니, 아니
왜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얼굴이 멋진 용안이 있잖아요.
하지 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하지 마는 게 아니라 아니 그게 봐봐.
왜 그러는 거야?
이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국가적 손실이다. 그 용안이 있으면 한 번이라도 더 뭘 하지 말래 자꾸. 박수!
하지 마, 하지 마. 왜 그래? 아니야.
아니 지금 일곱 개인 채로 한 오 년 한번 냅둬보는 거 어떨까? 너무 자연스럽게 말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배웠다. 그런 기회였다. 왜냐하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만지지 말아보세요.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은 Just feel love me.
Me.
So I got a thing.
원하던 시간에 항상 똑같은 작은 조건 우리 처에 없었어.
Hey! One small chicks and a bright pink. Baby, I got a small
I got a smallgirl fantasy. Baby, would you still love me? 그냥 똑같아.
괜찮으세요? 말리부 드셔보셨어요? 말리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영재.
근데, 근데 단체로 할 때보다 너무 그 진짜 소위 말해서 마가 뜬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어. 응.
무대를 하면서 너무 뭔가 비어 보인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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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그치. 어. 근데 영지가 저한테 곡 써준다 그랬어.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제가 경수님한테 곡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별로 막 내가 내면 내가 내는 거고 저 사람이 내면 저 사람이 내는 거고.
봐봐 봐봐 봐봐
영지가 같이 갔는데 안 만나야지.
쫌팽이 같잖아.
그런 생각조차를 안 해. 아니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막 말 많이 하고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었어?
너무 맛있어. 나 진짜 다 줬다. 나 더 줄 수가 없다. 나 더 줄 수가 없다. 그러면 하나씩 남았죠?
얘는 하얀색인가요?
아니요!
뭐야?
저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너 빨리 먹어. 잠깐만요.
자, 신중해. 이엔티제이. 어...
큰 편?
큰 편?
음, 음, 음. 어, 아니.
저기요.
노래 뭐 <laughs> 원래 인기가 그러니까 원래 인기가 있으셨던 것 같긴 하고 내 생각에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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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 노래로 더 인기를 얻으셨나요?
그러니까 더 선풍적인 뭐 그렇다고 볼 수도 있고. 이 사람은 아씨 미치겠네. 나 정보가 없는.
이 사람은 이영지인가요?
네네.
이 사람은 이영지인가요?
아, 그러니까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 생각은 그래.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이랑 좀 거리가 멀어. 그렇게 막
어.
내 생각에 그래. 내 생각.
이 사람은 이영지인가요?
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막 그러니까 그렇게 이영 이영지랑은 좀 거리가 멀다.
어.
저 마지막으로 물어봐도 될까요?
네네네.
이 사람은 이광수인가요? <laughs>
이광수냐고요?
네, 이 사람은 이광수인가?
이광수랑도 그렇게 막 가깝지가 않아요. 이광수랑도 그렇게 거리가 가깝지가 않아요.
자, 그럼 까봅시다.
네네네. 하나, 둘, 셋.
하나,
너 F요?
완전 뼛속까지 F.
아, 그래요?
저는 진짜 뼛속까지 F인데요. 이 노래가 차트에 나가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노래를 들려주고 경수님한테 이 노래 어때? 라고 물어봐. 그럼 뭐라고 대답?
나 얘기해요. 그거랑.
스트레이트로?
그런 편이야, 그런 편이야.
그러면 경수님이 대문자 N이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응.
완전 대문자 상상력 풍부한 밸런스 게임 최강자. 그래서 밸런스 게임 좀 준비했거든요. 밸런스 게임 한번 뭐 준...
해주세요.
에? 아무것도 안 바뀌.
내가 일억 받기.
<laughs> 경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백억을 받아도?
받으라 그래.
와. 막 너무 싫어서 미치겠어. 그래서 그런 거야. 사랑하는 사람이랑 밥을 먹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가둬, 가둬졌어.
내 위로, 내 위로?
가둬졌어.
아, 가둬졌어, 둘이.
가둬졌어. 애인과 같이 가둬졌어.
어, 어.
가둬졌는데 갑자기 문이 끼 열리더니 애인과 바람을 피우는 불륜 남이 등장을 해.
응.
그리고 경수 씨에게 총알이 단 한 발! 제한 시간 삼 분 주어졌어.
바로 그냥 그 사람 쏘지.
누구를요?
불륜남. 그 사람이 없으면 그냥 아무 일도 없는 거잖아.
근데 경수님이 사랑하는 애인이
응. 저 사람을 너무 사랑해?
어
그래도 저 사람 쏘지.
진짜?
어.
왜?
아무 일 없는 거잖아, 그럼.
이 사람이 저 사람이 없으면 끝나는 거잖아. 아니 뭔데 그럼 뭔데?
봐봐.
너가 생각했던 대답은
박보영 씨는 일렬로 놔서 쏴, 쏴 죽인다 그랬거든요. 내 애인을 일렬로 놔서 쏴 죽인다고 했거든요. 아, 오케이. 이 질문 넘어가. 무조건.
막 이렇게 계속 시켜.
뭐, 어, 무조건 나가야 돼. 스케줄 해야 되고, 차쥐뿔도 나와야 되고.
지금 다 벗고?
<laughs> 빨개 벗고 나오거나 아니면 모든 카카오톡 내용.
너 말이 되는 소리 해라.
당신 N이 아니야, S.
그게 낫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결이 조금 맞다. 왜냐면 우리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경수님이 그거를 되게 신기?
재미.
어, 재미. 재미있게 생각을 하셔서 약간 일탈하고 싶어 하시는 스타일이시죠. 그죠? 근데 약간 일탈 못하는.
음.
뭔가 눈치를 보기에는 조금 연차가 어, 어느 정도 괜찮게.
아, 눈치는 보지는 않는 것 같아, 이제는.
그러면.
그냥 마음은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저로 인해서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받고, 나도 사실 작품이랑 음악을 들으면서 사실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많이 받아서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좀 하고 있어.
어. 음.
그게 제일 좀 첫 번째.
변화를 가져왔으면 좋겠다는. 경수님도 그런 욕심 있어요? 오래오래 사람들한테 얼굴 비추면서 좀 약간 대중들이랑 친구로서 지내고 싶다는 마음 있어요?
있지, 있지, 있지.
경수님도? 아, 진짜?
음.
그 나는 그런 생각한다? 저도 경수님 생각 완전 똑같거든요? 긍정적인 변화를 주는 게 제 궁극적인 목표긴 해요. 그런 부분에서 좀 약간 리스펙이 있었던 부분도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막 오래 활동을 한 건 아니지만 일 년 일 년 활동을 해가면서 아, 되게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으면서 활동하는 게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어려운 일이구나.
음.
왜냐면 사람들의 마음...
이게 똑같은 게, 그러니까 반대로 나는 너가 부러워.
네. 오해요.
그거야, 그냥 똑같아.
아, 뭔가 약간 이슈도 생기고 뭔가 약간 화제성도 챙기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어. 똑같지. 다를 게 없어.
동상이몽이네. 음. 제가 경수 씨를 부러워하고 경수 씨가 저를 부러워하는 것처럼.
아, 그거는 근데, 그러니까 사람이 그냥 가진 재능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렇게 막 깊숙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그냥 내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 사람들한테 공감을 사고, 만약에 공감이 안 된다, 그리고 얘는 별로다, 그러면 끝.
아. 음. 아. 어.
그러면 나는 은퇴한 거야.
어.
은퇴 그냥 할 거고.
그지, 그지, 그지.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계속해서 좋은 에너지를 좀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 거지.
아. 근데 그 좋은 에너지라는 게.
그게 힘들어.
그니까.
그게 어려워. 왜냐면은 작품 자체도 그렇고 음악 자체도 그렇고 건 있어.
어.
굉장히 솔직하고 그런 사람들의 본능을 건드리는 어떤 굉장히 솔직한 감정은 바뀌지 않는 거야.
어. 그치. 나도 그래 생각해.
어.
그래서
한 분이 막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너무 감사한 거야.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런 거만으로도 나는 너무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너가 벌써 그런 생각을 해?
나 궁, 어, 저 엄청 느껴요. 제가 좀 그 변화에 좀 빠르게 민감하게 느끼는 편이긴 하거든요.
아, 근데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너가 힘들어.
그니까. 좀 힘들더라고.
오케이, 그러면 제가 비트를 깔아드릴게요.
지금 하라고?
지금 해도
그냥 박자만 하는 거야? 부끄러움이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부끄러움이 많아요. 아, 뭐 죄송할 건 없고 궁금한 게 있는데 너무 안 취하셔.
나도 취하고 싶어.
경수님 레전드 하나 남기셨고요.
스몰걸장에서
오케이.
다른 거 하지 마.
그렇게 나이스하게 가도 된다고?
어. 맘대로 해라.
내가 봤을 때 난 좀 많이 취했거든요. 그 정도면 됐죠. 막자. 박수 쳐!
알겠습니다. 언제 너 신발 신고 갈게.
어.